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지난주에 설교했죠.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능력이 있냐? 첫째는 구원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구원의 능력이시다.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유 축복해. 할렐루야. 저거 잊어버려가지고 저거. 할렐루야. 어, 안 잊어버렸네. 저 손 들고 있는 거 봐봐. 할렐루야. 축복해. 우리 은유 한번 박수 한번 쳐줘요. 할렐루야. 어. 은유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 알았지? 기도 열심히 하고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돼. 어. 네. 주님을 축복해. 네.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첫 번째로는 뭐라고 그랬죠? 구원의 능력. 두 번째로는 치유의 능력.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예전에 구원의 능력은 지금도 구원의 능력이고 앞으로도 구원의 능력일 거예요. 예전에 치료의 능력은 지금도 치료의 능력이고 앞으로도 치료의 능력. 대한민국에 아무리 큰 병원들이 생겨도 예수님은 여전히 치료의 하나님이세요. 간혹 방송 설교 듣다 보면 이런 말을 하는 분이 있어요. 지금은 그 치료의 능력이 필요 없다. 왜? 의사들이 있으니까. 의사는 의사고 예수님이 만병의 대의사세요. 할렐루야. 병원이 생긴다고 예수님의 능력이 제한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예수님은 세 번째, 기도 응답의 능력이 있다. 여러분 믿고 구하시기 바래요. 기도할 때 응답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두 번째로 복음의 능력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초조하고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 하나님을 믿지 또 나를 믿어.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아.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처소를 집을 예비하고 내가 다시 돌아올 거야. 그리고 나 있는 곳에 너희도 데리고 갈 거야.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왜 그들은 불안해하고 초조했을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갈 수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셔. 너희 나 있는 곳에 갈 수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말하죠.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왜 우리는 못 가는 겁니까? 나는 생명 걸고 예수님 쫓아다녔는데 왜 거기는 못 가는 겁니까? 라고 베드로가 물어요. 왜 우리는 못 갑니까? 그러면서 못 간다니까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오늘 여러분 중에 마음에 근심 있고 불안하거나 초조한 분들이 계시죠? 살아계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함께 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불안과 초조는 떠나갈지어다. 살아계신 주님, 왕 되신 주님이 함께 하세요. 아멘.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어. 하나님을 믿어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나는 그냥 너희를 떠나는 게 아니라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소풍과 같아요. 인생은 뭐가 같다고요? 소풍. 여러분, 초등학교 때 소풍 가보셨죠? 제 초등학교 때 소풍은요, 별것도 없어요. 친구들하고 모-, 맨날 놀던 뒷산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게 있어요. 공부를 안 해. <laughs> 그리고 어머니가 싸신 도시락, 가을이면 밤, 그리고 거기다가 계란 세 개에서 다섯 개. 별것도 없어. 그리고 음료수 살 돈 그거 하나. 중요한 건 공부를 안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소풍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소풍 잡아놓은 날 못 가면 그 다음에 안 가. 아니, 본래 그날 수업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본 일이 없어. 그러니까 마음속에 뭐가 생기냐면 내일 비 안 와야 되는데. 그래서 내일이 빨리 오라고 잠을 일찍 자요. 밥 먹고 일찍 자. 그런데 열두 시면 깨. <laughs> 왜냐하면 궁금해. 그래서 안마당을 건너 밖에 마당에 이제 나가. 그리고 열두 시까지 잤으니까 소변이 가득 차서 소변을 봐야 돼. 소변 보면서 하늘 쳐다보는 거야. 별이 팍 떠 있으면 아, 너무 기분이 좋아. 그런데 구름이 자국에 쪄 있어 별이 하나도 안 보여. 밤이 심란해져. 뭐 재미가 없어.
그런데 소풍 가는 날 책가방 메고 우산 쓰고 가면 이건 최악이야. <laughs> 도시락 딱 들고 그냥 막 친구들 소풍 가는. 근데 여러분, 아무리 친구들하고 즐겁고 재밌게 놀아도 그 소풍은 마감이 된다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다시 와야 돼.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것이 아무리 즐겁고 그리고 행복한 소풍과 같다 할지라도 언젠가 마감하고 나의 보양, 본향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여러분 나그네 길이에요. 이 세상은 나그네 길이다. 할렐루야. 이 세상은 나그네 길, 나는 다만 나그네, 나의 집은 저 하늘 저 너머 있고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마음 없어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이 땅에 있을 마음이 없으십니까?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않아 다시 오시네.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마음 없어요. 우리 후렴 한번 해봅시다. 이 세상 이 세상 나의 집은 아니요, 우리 구주 머지않아 다시 오시니 천사들은 하늘에서 나로라고 부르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마음 없어요. 할렐루야. 언젠가 우리는 돌아가야 될 내 본향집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왜 예수님이 가셨을까? 너희는 나를 따라올 수 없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가셨을까? 오늘 예수님께서 왜 가셨는지 그 의심 많은 도마가 예수님께 물어요. 그것이 사 절 오 절이에요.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도마가 뭐라고 그러냐면, 도마가 주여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 말은 여러분, 사람이 가장 답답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말이 통하지 않을 때. 말 안 통하면요 너무너무 힘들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말이 통하지 않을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그것은요, 육적인 사람이 영적인 것을 깨달아야 될 때 못 깨달아요. 영적인 얘기를 해도요, 육적인 사람은 절대로 알아듣지 못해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답답하죠. 여러분, 이것은 막 단절되어 있어요. 깨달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 육적인 사람은 이성적으로만 알지 영적인 세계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기도는요, 기도도 육적인 기도가 있고 영적인 기도가 있어요. 아유 목사님, 기도는 다 똑같은 기도죠. 그렇잖아요. 육적인 기도는 이성적으로 하는 기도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해야지, 그러면 그 이상을 넘지 못해요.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지, 그러면 그 이상을 넘지 못해요. 그런데요, 영적인 기도는 기도를 하다 보면 갑자기 전혀 만나지도 않았던 사람이 툭 튀어나와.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데 울면서 기도해. 기도하는 중에 막 비전이 생겨, 꿈이 생기기 시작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막 갈증이 생기기 시작해. 그게 영적인 기도예요. 그러나 이성적인 기도는요, 내가 이렇게 기도해야지, 그 이 범위를 벗어나지 못해요. 말씀도 그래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이성적인 눈으로 이 말씀을 들으면요, 그냥 이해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해가 또 되지 않아. 그런데 이 영적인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말씀을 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냥 믿어져 버려요. 그렇지, 하나님 외에 누가 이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 그냥 믿어져 버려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돌파되면요, 계시록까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홍해바다를 건넌 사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육적인 사람은 절대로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냥 성경을 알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확 깨달아지는 것은 언제냐? 성령 받으면 깨달아져요. 성령 받으면 달라져 버려요. 여러분에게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성령을 사모하는 마음이 여러분 속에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진화론자들은요, 이성적입니다. 그 이성적인 사람이 어떻게 창조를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겠어요? 창조론을 깨달으려면 뭐가 있어요? 영성, 영적이어야 돼요.
여러분 속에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삼 년 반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먹고 마시고 함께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그런데 그들이 영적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그들을 또 과외 수업을 해. 그런데도 예수님의 그 본 의도를 알지 못해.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부어지잖아요. 그리고 나더니 그들의 귀가 열렸어요. 눈이 열렸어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생명 걸고 나가서 여러분이 잡아 죽인 그 예수가 여러분이 구원자시다. 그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막 외치기 시작해요. 그전에는 다 도망다녔던 사람. 저는 우리 논산한빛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주님은 축복합니다. 영의 눈이 열릴지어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그러면 그 천국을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 거예요. 예수님께 물은 거예요. 그 물음의 답이 뭐냐? 십사 장 육 절인 거예요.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 천국 가는 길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따르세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슨 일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제가 이 토요일 날 결혼식이 있어서요, 부산에 갔습니다. 여덟 시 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부산에 도착하니까 열한 시 삼십 분. 혼주를 만나서 인사하고, 그리고 이제 점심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제가 부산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전으로 오려고 한 시 삼십 분 차를 끊어놓은 거예요. 근데 그 교대역에서 지하철을 타면 어, 한 사십 분 정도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사십 분 전에 나와서 교대역으로 갔어요. 제가 지하철 표를 끊어봤냐고요. 그리고 이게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있는데 그걸 누르라는 거예요. 그걸 보려니까 부산역을 찾아야 몇 호선인지를 알겠어. 한참 보는데 모르겠어. 오 분 만에 찾았습니다. 오 분이 지났어. 급해가지고 막 이제 표 끊고 뛰기 시작했어. 갔는데 부산 방향이 이쪽인데, 부산역 방향이 이쪽인데 저쪽에 가 있는 거예요. 물어봤어요. 이거 부산역 가는 거냐? 아니래. 또 건너가야 된대. 통로를 찾을 수 있어야지. 거기는 그런데 부산이 세련됐더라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통로가 있더라고.
그래서 가서 타고 가는데 보니까 한 시 반 차를 못 탈 것 같아. 도착하면 거의 한 뭐 역에 도착하면 삼십 분 되거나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두 시 차를 끊어놓으라고 하고 가다 보니까요, 딱 도착했는데 한 시 이십삼 분이야. 몇 분이 남아있어요? 칠 분. 다시 바꿔라. 그래가지고 이제 칠 분이면 갈 줄 알고 막 이제 딱 내려가지고 뛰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통로가 길어. 너무 길어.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야 돼. 계단 올라가야 돼. 내가 타야 될 것은 케이티엑스 타야 될 곳은 팔 번이야. 그런데 이걸 정확히 안 봐서 그냥 내려갔는데 오, 육 번으로 내려갔어. 그때가 이십구 분이야. 열차가 하나 있어서 갔어. 이거 거기 가는 거 맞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저쪽 팔 번으로 가래. 다시 뛰기 시작해서 계단을 막. 근데 나보다 먼저 물어보는 아줌마가 있었어. 그 아줌마 스커트 입고 구두 높은 거 신고 막 뛰는 거야. 그분이 뛰어서 막 이제 한 저만큼 삼십, 삼십 미터 정도 앞서서 가셔. 제가 그 계단을 내려가려고 한 때가 삼십 분이야. 근데 그 밑에 내려가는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아줌마가 밑에 가가지고 소리를 질렀어. 저기요! 아줌마는 용감해. 저기요! 타야 돼요! 타야 돼요! 잡아놔서 내가 탔어. <laughs> 타가지고 그 아줌마 헐떡거리면서 나한테 물었어. 이거 서울 가는 거 맞죠? 제가 뭐라 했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 그 사람도 헐떡거리고 나도 헐떡거리면서 물어봐. 이거 서울 가는 거 맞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길을 모르면 방황하게 돼 있어요. 길을 모르면 시간을 낭비해. 인생의 길도 마찬가지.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면서 왜 우리가 방황하고 시간을 낭비했습니까? 정확한 길을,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가 되신다고요? 길이 되신다. 따라서 예수님이 길이시다. 도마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할렐루야. 자, 예수님은 설명하지 않아.
그냥 선언해 버리는 거예요. 선포해. 왜 예수님은 선언하고 선포할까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해하고 설득하지 않아요. 그냥 선언해. 여러분, 말씀은 선언이에요. 선언. 여러분이 믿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육적인 사람은 어떻게 하려면 이해하려고 그래. 그리고 뭐라고 하니? 이해를 시켜야 내가 따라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은 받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께서 선언한 것이 일곱 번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육 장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팔 장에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그냥 선언해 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이 뭐라고요? 빛이에요, 빛. 할렐루야. 나는 양의 문이다. 양들이 들어가는 문이 되신다 이 말이에요. 그냥 선언해, 십 장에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뭘 말? 나는 선한 목자다. 너희가 나의 인도를 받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할렐루야. 오늘 십일 장에서 말씀하시고 오늘 이 십사 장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시다. 십오 장에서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너희는 내게 붙어 있으면 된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이 이렇게 선언할 때는 왜 그렇게 선언하셨냐면 오늘 모세가 시내산에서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요. 그리고 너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라. 그때 모세가 묻죠. 하나님, 그들이 내가 뭔데 나를 믿겠어요? 그들이 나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고 물으면 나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따라서 나는 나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도 선언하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그냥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길은 유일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시에요. 여러분 생명의 길도 예수님, 여러분의 인생의 길도 예수님. 할렐루야. 교회의 길도 예수님이셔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예수님이 길이다. 여러분, 길은요, 목적지를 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길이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지로 가기 위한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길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길을 가는 중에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 있죠. 목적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길이 아닌데 또 가는 사람도 있어요. 시작을 했는데 끝을 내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러냐? 오늘 길이 아닌데 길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길은요, 생명의 길, 예수님의 길은 안전합니다. 그 길은 바른 길이에요. 그 길은 정확한 길이에요. 할렐루야. 인생의 길은 여러 길이 있을지라도 천국 가는 길은 하나, 예수 그리스도다. 할렐루야. 논산에 들어오려면요, 논산 선운산 아이씨로 들어오고, 강경에서 들어오고, 연무대 논산 톨게이트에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대전 부적 이쪽에서 들어오고 하는 길이 있죠. 그런데 천국 가는 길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사, 사람에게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요 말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확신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불편해합니다. 왜? 다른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야, 니네 기독교는 너무 독선적이야. 다른 데는 구원이 없다고 주들만 구원이 있다고 그래. 이 얘기를 듣는 것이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적 진리는 여러 가지일 수 있어요. 그러나 절대적인 진리는 하나예요. 태양이 몇 개입니까? 세 개잖아요. 세 개. 하나입니다. 세 개인 줄 알았죠? 하, 하나. 여러분, 자기 나의 나를 낳으신 부모님은 둘이에요, 하나예요? 한 분이세요. 제가 어렸을 때 말 잘 안 들으면 꼭 이렇게 뭐라고 하냐면, 너는 광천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거예요. 그때 광천이라고 그랬나 모르겠어요. 그땐 광천장이 유명했나 봐요. 광천 새우젓이 유명했거든요. 광천 다리 밑에서 주워왔대. 그러면서 가방을 싸주면서 니네 엄마한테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나는 잘 모르니까 가방 메고 가. 엄마 하면서 가. 그러면 막 의다 맞고 다시 돌아옵니다. <laughs> 여러분, 나를 낳으신 부모는요 둘이 아니에요. 절대적인 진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천국 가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뭐냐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사망의 길로 가지 마시고 구원의 길, 생명의 길로만 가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진리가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가 되신다. 시작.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뭐한다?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내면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눈이 떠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길이 있어도요 진리가 없으면 못 갑니다. 오늘 길이 있어도 진리에서 벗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제가 이게 길에 대한 호기심이 되게 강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이제 강경을 가잖아요. 강경을 가면 곧장 가면 좋은데 이 길로 가면 빨리 갈까? 그래가지고 성동 다리 쪽으로, 성동 그 이렇게 천을 따고 쭉 이렇게 가고 싶은 생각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가. 가다 보면 길이 딱 막혔어. 이 길로 가보고 저기. 근데요 여러분, 내가 갈 때 이 길이 바른 것 같아도 사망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진리가 길이 있어도 진리에서 벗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님만이 진리가 되세요. 따라서 예수님만이 진리시다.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이란 말은 에너지란 말이에요. 제가 수술하고 병원에 입원해서 십 일 동안 있다가 나왔는데요, 힘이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반야산을요 이십 미터 가서 쉬고 삼십 미터 가서 앉았다 가고 그렇게 했었어요. 사람은 생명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생명이 넘치는데 사고 나서 육체가 망가져서 죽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생명이 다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죠. 오늘 에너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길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옳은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바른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고 했어요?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따라해주세요. 예수님만이 길이시요, 예수님만이 진리시요, 예수님만이 생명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만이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기 때문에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길이시기 때문에 믿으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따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진리심으로 따르시길 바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시기 때문에 공급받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인생은 소풍과 같아요. 아무리 즐거워도 그 시간은 끝나는 날이 와요. 그리고 언젠가 우리는 본향집으로 가야 돼요. 그 길은 예수님만이 그 길이라는 거예요. 영생의 길, 천국 길. 할렐루야. 도마가 어디로 가십니까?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집을 예비하러 간다. 근데 그 길은 바로 내가 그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오른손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크게 시작. 더 크게 시작. 아멘. 제일 적게 하는 사람 한 사람 딱 골라가지고 시킬게요. 앞에 조심해. <laughs> 시작. 다시 한 번만. 잘 못 봐서. 시작. 선주 집사님이 제일 크게 했으니까 한번 해봐. 시작. 어, 할렐루야. 네, 감사해요. 내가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는 겁니다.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은, 영생을 얻는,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은, 축복의 유일한 길은, 소망의 유일한 길은, 응답의 유일한 길은, 승리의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다른 길은 없어요. 오늘 생명 되신 예수님 따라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